마음은 처음에는 이곳을 방황하다가 그 다음에는 저곳을 방황합니다. 이와 같이 동요하는 모양을 관찰하다 보면 마음을 길들인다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느껴지게 되고 그 때문에 고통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마음이 원래 그렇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마음의 평화를 얻어보려고 애써 수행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 생각과 감정은 이처럼 배회합니다. 마음은 원래 그런 것입니다. 마음의 성질을 거듭해서 잘 살펴보면 마음은 원래 그런 것이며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는 방식이 원래 그렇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마음의 성질입니다. 이를 분명하게 볼 수 있다면 우리는 생각과 감정으로부터 헤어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을 놓고 우리 스스로에게 그건 원래 그런 거야 라고 꾸준히 되뇌 수만 있다면 그 대상에 대해 더 이상 아무것도 덧붙일 필요가 없게 됩니다. 이렇게 마음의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되면 마음도 그것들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사유와 느낌이 남아있기는 하겠지만 그 사유와 느낌 자체가 이미 힘을 잃은 상태입니다. 이 마음을 비유컨대 다음의 어린애의 경우와 비슷합니다. 어린애는 까불며 놀기를 좋아하는데 그것이 지나쳐 우리의 신경을 거슬렸다 해서 이 애를 야단치고 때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때 우리는 마땅히 어린애들은 그렇게 행동하기 마련이다 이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이해가 되면 우리는 아이가 제멋대로 놀도록 내버려두게 됩니다. 그러면 문제는 풀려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어린아이의 방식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여 우리의 사고방식이 변하여 사물의 참 성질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사물을 있는 그대로 놓아둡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은 더욱 편안해집니다. 우리는 바른 견해를 지니게 된 것입니다. 그릇된 견해를 가지고 있는 한 깊고 어두운 동굴 속에서 살아도 흔들리고 하늘 높은 곳에서 살아도 흔들립니다. 바른 견해가 있을 때만이 마음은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더 이상 풀어야 할 수수께끼도 더 이상 생겨날 문제도 없게 됩니다. 이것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떨쳐버립니다. 여러분은 놓아버립니다.